안녕하세요. 41915068 3D 캐드 기어 피니언 base assemble하는 영상 녹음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교수님께서는 파란 색깔을 기어 쪽에 넣으셨는데 음각으로 이름을 넣으면 이름이 잘 보이지 않아서 전 기어를 노란색으로 줬습니다. 영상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스케치를 front로 주시고 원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원 크기는 48, 확인, 스케치 한 번 더 이전에 사용했던 스케치를 또 해서 참조를 위에 면에 위로 잡아주시고 선을 사선으로 연결시켜 주시고 선이랑 중심선의 각도를 20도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이전 사용 원 한 번 더. 이 원은 방금 그렸던 선분이랑 탄젠트로 맞닿게 해주겠습니다. 스케치 1번의 치수를 피치 dia로 특성에서 편집, 특성, 이름을 치수 특성에서 이름을 pitch dia라고 바꿔줍니다. 바꿔주시고 스케치 2번의 각도 쪽의 특성을 Pressure ANG로 넣어주시고 도구 치수 전환하면은 방금 제가 치수 넣은 대로 치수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 좌표를 방향에서 Z축 기준 30도로 바꿔주시고 하나 만들어주시고 커브 방정식으로부터 커브 방정식에 들어가서 이 관계식은 교수님 GitHub에 가시면 있으니 참고 바라겠습니다.
치형을 하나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커브 1번 치형 0 부분에 점을 하나 잡아주시고 이 점 꼭 찝어주셔야 됩니다. 쭉 top 기준면, right 기준면 잡아주시고 <clears throat> 평면을 방금 잡았던 그 축이랑 축을 한 번 더 잡아주겠습니다. 축에 아까 치형에서 점 하나를 잡아준 것에서 거기를 클릭해가지고 평면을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대칭 복사에 방금 만들어둔 치형을 대칭 복사를 할 겁니다. 대칭 복사 DTM2 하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거를 3.75가 아닌 마이너스 3.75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3.75 스케치를 눌러주시고 다시 스케치를 라이트로 잡아주시고 원을 작은 원 하나, 큰 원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스케치 4번에 편집, 특성에 들어가서 이름을 바꿔줘야 됩니다.
특성, 여기는 안쪽 원이니까 in dia, 저쪽은 바깥쪽이니까 out dia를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치수를 보시려면 치수 전환을 눌러서 이렇게 바뀐 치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밀어내기로 프론트 면을 잡아주시고 투영으로 아까 만들었던 치형이랑 제일 바깥쪽에 있는 원을 하나 잡아주시고 세그먼트 삭제를 해줍니다. 세그먼트 삭제. 세그먼트 삭제를 해주셨으면 선을 중점에서 아까 만들었던 치형으로 연결을 해주시고 연결이 다 됐다 하시면은 저런 식으로 색이 채워집니다. 연결이 다 됐으니까 확인을 눌러서 생성된 밀어내기 도형을 11로 맞춰줍니다. 여기서 이제 밀어내기를 패턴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축으로 아까 잡았던 축 하나, 그러면 이렇게 4개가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서 아까처럼 특성으로 들어가서 패턴 N, 패턴 A 이렇게 주겠습니다. 도구 들어가서 치수 전환을 눌러보시면 바뀐 값이 보이실 겁니다. 이제 매개 변수로 들어가서 여기에는 M, 여기에는 Z 값을 넣어주고 여기 2, Z는 24, 24였는데 이제 기어를 만들기 위해서는 30을 넣어주고 컨트롤 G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됩니다.
밀어내기로 잡아주시고 원을 아까 그렸던 인디아 아래쪽 면을 투영 참조로 잡아주시고 확인, 아래쪽 맨 아래쪽 걸 눌러주시고 테두리를 눌러주시면 그만큼 튀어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기어 부품의 첫 번째 단계가 완료가 됩니다. 이것은 기어 베이스라고 정해주겠습니다. 밀어내기로 기어의 이제 완벽한 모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원을 원 프론트로 밀어내기를 잡아주시고 원을 하나 밀어내기로 잡아줍니다. 치수는 15. 밀어내기를 중심점 원의 기어 쪽으로 잡아주시고 10, 원의 크기는 10이고 원의 길이는 15입니다. 밀어내기로 top을 잡아주시고 구멍을 하나 뚫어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2, 원의 크기는 2고 참조선에서 5만큼 띄우면 되겠습니다. 그러고 확인 눌러주시고 오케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어는 완료가 됩니다. 어셈블을 할 때 저 스케치한 것들이 나오면 보기 안 좋기 때문에 숨겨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드로잉으로 들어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깔끔하게 들어왔네요. 여기서 이제 모델 주석 표시 체크를 해주시고 적용 눌러주시고 옆면을 보면 체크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피니언을 만들 거니까 매개 변수에서 피니언 20 넣어주겠습니다. 밀어내기로 피니언 적어주시고 원의 크기는 10, 원의 길이는 5만큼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또한 어셈블로 들어갈 때 이런 선들이, 스케치한 선들이 있으면 보기 안 좋기 때문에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 이름을 박아줄 거고, 임태혁 교수님께서 음각으로 만들으라고 하셨기 때문에 음각으로 만들겠습니다. 스케치 또 어셈블을 했을 때 그런 스케치한 것들이 다 나오면 보기 안 좋기 때문에 또 없애주겠습니다. 저장 눌러주시고 새로 만들기 어셈블리로 들어가서 어셈블 기어 베이스 축을 맞춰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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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치가 3개가 보이면 서보 모터를 피니언의 중앙에 주고 profile의 속도 상수는 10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분석하면은 서보 모터의 시작과 끝 지점이 정해졌고, 실행을 누르면 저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응용의 메커니즘 재생, 메커니즘 분석 모터에서 실행되는 걸 확인을 하였고, 재생으로 들어가서 애니메이션 캡처 ASM0003 라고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기어에 돌아가는 모습이 이렇게 해서 찍힌 겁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